하늘을 찌를 듯 치솟은 첨탑, 화려함의 끝을 보여주는 거대한 건축물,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건축물은 다양합니다. 이들 중 오래도록 사랑받는 디자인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서 출발한 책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할 책, 더 터치 머물고 싶은 디자인입니다. 더 터치는 세계의 아름다운 건축 디자인을 소개하는 사진집이에요. 포틀랜드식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낸 잡지 킨포크와 덴마크 인테리어 브랜드 놈 아키텍츠의 협업으로 만들어졌죠. 책에서는 세계 각국의 건축물 25곳을 소개하는데요. 이 각각의 건축물들은 5가지의 특징으로 분류되어 있어요. 이들은 모든 건축물에서 빠질 수 없는 요소이기도 한데요. 책에서 언급하는 좋은 디자인은 단순히 시각적으로만 매력적인 것이 아닙니다. 각 디자인의 요소들이 인간의 모든 감각과 이어지는 것이 특징이죠. 때문에 책에서는 이러한 철학을 어떻게 디자인에 적용하는지, 이것이 어떤 감각을 자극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가득 담겨 있답니다. 그럼 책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책은 앞서 언급한 5가지 요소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중 제가 재밌게 읽은 파트 3개를 뽑아서 소개해드릴게요. 1부는 빛인데요. 빛을 뛰어난 방식으로 담아낸 건축물들을 소개합니다. 인공조명과 자연광이 어떻게 어우러지는지, 반사광은 어떤 효과를 만들어내는지 등이죠. 이 파트에는 우리나라의 아크네 스튜디오가 가장 먼저 소개되는데요. 고층 건물 사이 자리 잡은 아크네 스튜디오는 외관은 일반 건물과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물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빛이 만들어내는 비현실적인 분위기에 사로잡힐 거예요. 이 파트를 통해 공간에서 빛이 얼마나 중요하게 작용하는지, 어떤 연출이 좋은 디자인을 만드는지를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재밌게 읽은 파트는 3부, 물질성입니다. 물질성이라는 단어가 조금 애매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데코티스 레지던스의 사례를 보면 그 뜻을 대략 짐작할 수 있어요. 데코티스 레지던스는 18세기 궁전을 활용한 건축물인데요. 이 건물의 디자인을 맡은 빈첸초 데코티스. 그는 기존 건물의 공간만 살리고 이전의 흔적과 장식들은 덜어냈습니다. 건물의 가장 기본을 이루는 물질들은 데코티스 레지던스만의 분위기를 만들어내죠. 사진을 보면 한 번쯤 만져보고 싶은 독특한 질감의 벽지들이 인상적인데요. 공간 디자인을 통해 새로운 감각이 깨어납니다. 4부는 색입니다. 제가 가장 재미있게 읽은 파트이기도 한데요. 이 파트에서는 건축계에서 색에 대한 경멸을 아주 오랫동안 이어왔다는 점을 언급해요. 실제로 로마와 그리스의 작가들은 건축물이 오로지 선과 형태로만 이루어져야 한다고 이야기했어요. 색을 사용하면 저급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색은 심리적, 생리적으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에 건축가가 심도 있게 고려해야 한다고 하죠. 이 파트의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축물은 파빌리온 스위스였어요. 집은 살기 위한 기계다 라고 말했던 르 코르뷔지에의 신념 하에 설계한 학생 기숙사라고 해요. 특유의 맑은 색감과 가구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아름다운 건축물을 이루는 요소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 요소들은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는 건축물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책에서는 이 요소들을 각 건축물들이 어떻게 담아냈는지를 자세히 설명해줘요. 덕분에 책을 다 읽고 덮은 순간 제가 있던 공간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예쁜 공간에 가는 것을 좋아해요. 단순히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공간이 아니라 디자이너의 감성이 드러나는 공간들을 좋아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제 취향에 꼭 맞는 공간을 25곳이나 큐레이션해줘서 좋았어요. 특히 좋았던 점은 사진과 이미지 자료가 많았다는 점이에요. 공간에 적용된 감각이 열리는 디자인들. 사실 실제로 가봐야 제대로 느낄 수 있겠지만 사진만으로도 그 공간의 아름다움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이 공간들은 레지던스, 옷가게, 카페, 레스토랑 등 다양한데요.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공간들이니만큼 내 생활 속에도 각 요소들을 적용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공간들이 전 세계에 위치한 만큼 마치 여행을 다녀온 듯한 기분도 들었는데요. 최근에 여행을 못 다녔는데 책을 읽은 것만으로도 대리만족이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좋았던 이유는 단순한데요. 책의 내지 디자인이 정말 감각적이에요. 잡지 속 감각적인 디자인적 요소들을 이 책에도 적용했어요. 정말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책이었어요. 오래도록 보관하면서 두고두고 펼쳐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디자이너의 시선으로 공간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더 터치 머물고 싶은 디자인. 건축이나 디자인 계열 종사자분들께 특별히 추천드려요. 뿐만 아니라 좋은 디자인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셨던 분, 미니멀리즘을 실천하고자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더 터치 머물고 싶은 디자인을 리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혹시 궁금한 책이나 널 위한 문화예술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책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